이거 읽어주세요. 아 진짜 뜨거워 진짜. 아, 아 현기증 나. 아 나 진짜 배달 음식 이, 이렇게 해놓는 게 세상에서 제일 싫어. 아, 아 대충 이렇게 먹을래. 아 네, 내가 오늘 너무 일찍 일어나서 돌아다녀서 그런가? 약간 예민하네. <laughs> 죄송해요. 아, 이렇게 하고 저는 쌈에 밥을 꼭 넣어서 먹어야 돼요. 잘 먹겠습니다. 응, 먹으니까 기분이 좀 괜찮네. 여기 고기 잘 굽는데? 저 저번에 다시마 오십 장 정도 먹었다가 배탈 났다 했잖아요. 그 엄마한테 말했더니 미쳤네요. 그러니까 내가 너무 좋아해서 아빠랑 저녁에 먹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먹고 그리고 방송 끝나고 새벽에 또 먹었단 말이야. 근데 내가 그 다시마가 약간 얇은 것 같아가지고 두 장씩 겹쳐서 먹었어. 그래서 사실 오십 장보다 더 많이 먹었을 수도 있어. 음, 안 비려요. 근데 제가 약간 비릿한 느낌을 좋아하는 것도 있음. 그냥 해초 맛을 좋아해. 어? 너구리 세, 세 장이 있었다고요? 다시마가? 아니 근데 너구리에 있는 다시마 그거 실제로 먹어요? 아니면 국물만 내는 거예요? 음, 진짜? 비밀인데 나는 너구리를 먹어본 적이 없어. 어? 아! 아, 너구리 먹어본 적 있다! 짜파구리로 먹어봤어. 나 너구리 짜파구리로 먹어봤어. 근데 다시마는 한 번도 음식에 넣어본 적 없어. 근데 이제 순수 너구리는 먹어본 적 없어. 아니 난, 나 약간 진짜 극보수거든? 그래서 나 먹는 거만 먹어가지고 나 라면 불닭 아니면 신라면밖에 안 먹어. 나머지는 생라면으로는 먹어봤지. 안성탕면, 진라면 이런 거는 안 끓여 먹고 다 수술하고 조금 누워있다가 집으로 그냥 바로 와요. 음, 음, 택시 타고 가야지. 고민을 했거든? 주다사랑 같이 가는데. 주다사 보고 주다사 차 끌고 와서 차 태워달라고 할까 고민했는데 주다사 차가 사고 날 확률하고 내가 택시를 기다리다가 이제 힘들어서 쓰러질 확률 중에 뭔가 주다사 차가 사고 날 확률이 더 높을 것 같아서 그냥 차는 끌고 오지 말라 했어. 주다사 가끔 운전해. <laughs> 확실한 죽음 대 혹시 모를 기절. 다 먹었다. 마지막 만찬인데 남겨서 너무 아쉽다.
식후땡이요? 한 대 필까요? 응, 응. 탁, 탁, 탁. <laughs>
한 대 펴.
응. 파. <laughs> 아, 네. 나도 이제, 나, 나 옛날에 담배 피고 싶었던 적이 있었는데, 담배 폈어도 오래 몇, 못 폈을 것 같아. 나 옛날에 인생이 쓰다고 느꼈을 때, 나도 담배를 배울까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. 주변에 담배 하는 사람도 되게 많고. 이만 이천 원인가? 메가더 장군님 담배 어떻게 핀대? 메가더 장군. 아, <laughs> 아, 어떻게 고정하는 거야? 아니, 입, 힘 뭐야? 난, 나는 왜 쓰러지지? 뭐야? 아니, 뭐야? 아니, 망치를 어떻게 물고 있는 거야? 고정이 안 되는데? 입술 힘 뭐임? 역시 장군님이랑 입술 힘도 뭔가 다른 건가? 아니, 입술에 이거 물고 있으면 코로 숨 쉬나? 뭐지? 아, 그니까 이빨로 물면 침 나올 것 같은데. 리, 아, 리코더 같은 거 불면은 리코더에 침 오지게 쌓이잖아요. 근데 이거 <laughs> 계속 물고 있으면은 <laughs> 리코더 마냥 침 주르륵 나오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이거 뭐. <laughs>